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도중학교 방구석과학캠프 이번 시간에는 어, 생일 별자리 만들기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이 받은 키트를 모두 다 한번 꺼내 볼게요. 자, 이렇게 꺼내 봅니다. 어, 요게 여러분의 별자리죠. 어, 자신의 생일을 이렇게 한번 보고 자신이 만들어야 되는 별자리를 한번 찾아봅니다. 어, 선생님은 어, 바로 어, 여기 양자리예요. 근데 양자리의 별이 네 개뿐이네요. 여기 삼각형 자리도 이래 세 개뿐이고, 어, 선생님은 그래서 어, 비록 양자리지만 어, 바로 이 가장 멋진 어, 쌍둥이 자리를 한번 선생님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별자리를 만들어도 되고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쌍둥이 자리 이렇게 또는 전갈 자리 같은 이런 별자리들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는 사자 자리도 이렇게 있어요. 어, 여러분이 어, 태어난 별자리, 생일 별자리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우선 여기에 어, 키트를 한번 볼게요. 선생님 여기 별자리 판이 있고요. 여기 보면 어, 스타이로폼으로 만들어진 어, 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부터 한번 어, 뜯어 볼게요. 살금살금 조심히 뜯어주세요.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키트에 살금살금 조심조심 한번 뜯어보세요. 어, 부서지면 괜찮아요. 왜냐하면 테이프로 붙이면 되니까. 음, 부서졌다고 울지 말고 테이프로 붙이면 되니까 어, 이렇게. 어. 자, 여기 있는 구멍을 뚫어야 돼요. 어, 구멍 뚫기 좋으라고 여기에 꼬지가 있어요. 아, 여기 보면 나무 꼬치가 있죠? 이 나무 꼬치로 우리는 구멍을 좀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이렇게 천천히 조심조심해서 나무 꼬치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음, 음, 이렇게 나무 꼬치로 구멍을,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는 겁니다. 구멍을 뚫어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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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식으로 빵빵빵빵빵빵 빵 다 뜯어졌나요? 자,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되었네요. 어, 여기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를 안으로 접어서 별자리 판을 만들 거예요. 잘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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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액자 만드는 겁니다. 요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조심조심해서 꼬지를 이용하면 더 좋고요. 이렇게 살살살살 넣어서 이렇게 막아주고요. 여기도 꼬지를 이용해서 살살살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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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겁니다. 음, 뒤쪽에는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내면을 모두 어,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자, 이렇게 자, 으이짜, 이게 이렇게 잘 안되네. 다음에 으이짜, 좀 전에 부서져도 괜찮다라고 했죠? 왜? 그냥 테이프로 붙이면 돼요. 자, 이렇게 꼽다가 이게 뜯어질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어, 집에 있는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어, 예쁘게 붙여놓, 붙여놓으면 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뒤에 이렇게 쪽쪽쪽쪽 좀 잡아당겨주면 좀 더 예뻐져요. 이렇게 좀 뒤에 거를 살짝 잡아당겨주면 어, 꽉 끼기 때문에 어, 어, 잘 되었네요. 음, 액자틀 완성. 자, 그리고는 음, 여기 큰 포도판을 여기다가 넣을 건데 넣기 전에 우리는 제일 먼저 이 녀석을 붙일 겁니다. 어, 붙일 때는 좌우 잘 보고 어, 삐뚤어지지 않도록 어, 삐뚤어지지 않도록 붙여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스티커를 이렇게 싹 뜯고요. 이 녀석을 꼼꼼하게 여기서부터 잘 보면서 음, 흔들리지 않게 삐뚤어지지 않게. 어? 벌써 삐뚤어졌어요. 어, 어떡해? 어? 어, 어떡해? 그냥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어쩔 수 없지. 자, 선생님 이만큼 삐뚤어졌어요. 여러분은 절대 이만큼 삐뚤어지지 않게 꼼꼼하게 예쁘게 잘 붙여보세요. 음, 이만큼 삐뚤어졌네요. 음. 삐뚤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원하는 여기 별자리, 아까 선생님 무슨 별자리 한다 했지? 바로 쌍둥이 자리를 한다고 했죠. 자, 쌍둥이 자리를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줍니다. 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별자리 그렇게 자르면 돼요. 선생님은 바로 이 쌍둥이 자리를 자를 거예요. 쌍둥이 자리는 여기 보세요. 오월 이십일일에서 유월 이십일일 태어난 친구들이 쌍둥이 별자리를 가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내 생일 별자리를 도안해서 가위를 잘라서 어, 스티커 위에 이렇게 올려요. 그 다음에 이 별자리에 들어갈 엘이디를 우리 표시를 할 겁니다. 좀 전에 있는 이 봉투에서 꺼내보면 음, 테이프도 있고요. 여기 마지막에 있는 이 핀이 있어요. 핀. 뾰족한 핀. 자, 이 뾰족한 핀을 이용해서 우리는 여기 구멍을 뻥뻥뻥뻥 뚫을 거예요. 뚫기 전에 이게 삐뚤삐뚤삐뚤해질 수 있잖아요. 삐뚤삐뚤해질 수 있으니까 약하게 테이프를 살짝만 붙일게요. 음, 여기 주어진 테이프로 테이프, 여기가 시작점인 것 같은데 왜 테이프가 뜯어지? 아, 여기가 시작점이네. 참. 와, 저기에 속, 속을 뻔했어. 어. <laughs> 자, 요 테이프를 뭐 간단하게 음, 여기 삐뚤어지면 보기 안 좋으니까 요 정도. 그리고 음, 잘라서 요 정도 이렇게 붙여서 음, 친구 핀으로 구멍을 뚫, 뚫도록 할게요. 어, 구멍을 뚫을 때는 음, 조심! 특히 뒤쪽에 손을 놓고 손에다가 구멍을 뚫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손가락에 구멍이 나겠죠. 그러니까 손가락에 구멍 나지 않도록 조심조심 친구핀을 꼭 잡고 여기 구멍을 이렇게 뚫어줍니다. 자, 뒤에 보여요? 이렇게 구멍을 뚫어줄 수 있도록 하세요. 어, 이렇게 해서 구멍을 이렇게 흔들면 구멍이 조금 커지겠지? 이렇게 흔들어서 음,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흔들고 자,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흔들고 자, 이렇게 구멍을 다 뚫어줍니다. 그리고는 어, 우리가 요 엘이디를 보면 엘이디 불빛 나는 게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바로 열다섯 개가 있거든요. 근데 어, 이런 거 보면 열다섯 개가 넘는 자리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개. 그럼 한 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포기를 하는 거예요. 구멍을 열다섯 개만 뚫어야지만 별빛이 예쁘게 빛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해 주세요. 구멍을 뚫을 때 어, 열다섯 개 정도만 뚫어주세요. 자, 구멍 다 뚫었으니까 어, 테이프랑 요거를 떼서 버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친구핀으로 좀 했죠. 구멍 자리를 어, 아까 했는데 이 핀으로 해, 핀으로 구멍을 좀 크게 했는데 요걸로 조금 더 구멍을 크게 뚫어도 돼요. 자, 앞에 보면 아까 했던 곳에서 조금 더 쑤셔서 구멍을 좀 크게 뚫을게요. 선생님이. 음, 한 이 정도 구멍 어디까지 들어가느냐? 여기까지 들어가. 요렇게 뒤에 살짝만 튀어나와. 뒤에 여기 보면 요렇게 요렇게 살짝만 튀어나오게, 요만큼만 살짝만 튀어나오게. 그래서 구멍을 보면 구멍이 이렇게 뚫려. 구멍이 구멍이 뽕뽕 뽕뽕 뽕. 그래서 어, 속, 어, 아, 뚫렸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음, 뚫렸구나 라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그렇게 구멍을 뚫습니다. 사실 어, 선생님이 방금 어, 했던 쌍둥이 자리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 바로 이 별이에요. 이 별, 이 별. 이 별의 이름이 플룩스 맞나? 선생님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플룩스 맞나? 음. 자, 이렇게 별들을 구멍을 크게 뚫었습니다. 음. 자, 뒤에 구멍 크게 뚫린 게 보이죠? 뒤에 구멍이 크게 뚫린 게 보여요. 자, 그러면 구멍을 뚫었으니 여기에 어 이제 음, 엘이디를 설치를 해야 돼요. 방금 전에 이 엘이디 켜서 불빛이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불빛 나죠? 자, 불빛이 나고 있어요. 자, 엘이디 불빛이 예쁘게 나고 있어요. 건전지가 없어서 불빛이 안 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건전지를 교체하거나 불빛이 아예 안 나는 친구들은 어, 불량이니까 어, 과학실로 오면 선생님이 어, 불량인 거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엘이디를 이렇게 어, 펼칩니다. 엘이디를 이렇게 펼쳐요. 펼친 다음엔 어, 여기 보면 이거는 우리가 이제 이 원형 구멍은 벽에 거는 거예요. 벽에 거는 거예요. 어, 벽에 거는 거라서 이렇게 이렇게 벽에 걸면 되는 거고, 어, 여기가 바로 엘이디 구멍이 나오는 곳이에요. 여기 엘이디 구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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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엘이디를 어, 별자리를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넣을 거니까 여기 보면 자, 요 녀석을 가지고 여기에 붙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여기에서 방금 전에 쌍둥이 자리를 아, 요렇게 붙여야 되니까 여기에 붙인다고 생각을 하고, 가장 먼저 아무 별빛이나 여기 보세요. 여기 보이죠? 요 엘이디 보이지?
여기가 볼록한 부분이 엘이디 아니면 잘 모르겠으면 불을 켜놓고 꼽아도 돼요. 자, 하나하나 갈게요. 어, 여기에 선생님이 이렇게 꼽을 거니까 꼽는 부분을 생각을 하고요. 여기 부분부터, 아, 여기 부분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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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빛을 넣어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부터 선생님이 엘이디를 바꿀게요. 여기 박으면 어, 여기 이렇게 이제 선생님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을게요. 여기 이렇게 박아버리는 거예요. 박으면 뒤에 불빛이 이렇게 비치게 됩니다. 잘 되죠? 그래서 여기 박고 여기 박고 어, 박은 부분이 빠지니까 뭘 해줘야 될까? 여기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이는 거예요. 아까 여기 스카치 테이프가 음, 음. 여기서부터 테이프를 하나하나 박아가면서 테이프와 스카치 테이프를 이렇게 하나하나 붙여가면서 어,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자, 여기도 선생님은 집에 있는 이 테이프를 좀 쓸게요. 음, 왜냐? 가위로 자르지 않아도 되니까. 자, 여기 이렇게 하나하나 구멍에 쇽쇽 넣으면 됩니다. 자, 선생님 별을 여기에도 박고 여기에도 박고 두 개를 동시에 붙이도록 할게요. 슉, 슉. 자, 중간 점검. 오, 별 잘 나오네. 자, 그 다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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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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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이렇게 박고 테이프로 한 번에 이렇게 박고 테이프로 한 번에 박아버리겠어. 음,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남는 별빛은 그냥 뭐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또 붙여버릴게요. 자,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음, 됐다. 자, 어, 뒤쪽에선 별빛이 반짝반짝거리고요. 앞을 볼까요? 어, 별빛이 반짝반짝거리네요. 어, 근데 여기 봐. 여기 보면 반짝반짝거리는 별빛도 있고 덜 반짝이는 별빛도 있어요. 이게 여기 똑바로 덜 박혀서 그래. 이렇게. 어. 그러면 여기에 있는 부분을 조금 제거를 하면 볼록한 부분이 톡 튀어나오지? 아, 그러면 엄청나게 밝, 밝아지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그럴까? 여기도, 어, 아, 여기는 지금 여긴 튀어, 이렇게 튀어나와 버렸네. 음. 이런 부분들은 하나하나 수정해 가면서 어, 여러분들이 음, 꼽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어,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별빛이 잘 나오네요. 자, 테이프로 다 붙인 다음에는 이제 어, 삐뚤어지지 않도록 살금살금 당겨가면서 어, 이렇게 붙일 건데요. 위쪽으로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어, 이 폼보드 두 개 보이나요? 이게 양면 테이프예요. 어, 여기가 양면 테이프인데 어, 요 양면 테이프를 어, 반틈 자를게요. 자, 양면 테이프를 반틈 싹둑. 그리고 여기에 하나, 그리고 여기에 하나. 어, 선생님 이쪽이 비어 있어서 양쪽으로 붙였는데 여러분 양쪽에 아무데나 비는 곳 있으면 붙여주면 돼요. 어, 양면 테이프를 한 개를 잘랐어. 이렇게 살금살금 뒤쪽으로 당겨가면서 살금살금 여기 탁 맞게 쏙 들어가게 붙이는 겁니다. 착착착착착착착. 양면 테이프를 꽉 붙였어요. 어, 어때? 자, 여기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을 보세요. 뒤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이죠? 어, 여기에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어, 요 녀석을 여기에 꽂고요. 음, 선생님 여기에 이렇게 어, 끼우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세울 거니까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여기 붙일 겁니다. 여기 보이나요? 자, 반틈, 이것도 반틈 좀 자를게요. 음, 반틈 잘라서 음, 양면 테이프를 벗겨서 여기에 싹 세로로 붙이고, 어, 여기 세로로 붙이고, 어, 양면 테이프가 안 떨어진다. 음, 됐다. 이 양면 테이프를 선생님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에 뭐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붙여도 되고 가로로 붙여도 되고 편한 대로 여기 옆에다가 붙이세요. 자, 짜잔. 음, 완성이 됐죠? 어, 선생님은 방금 전에 이게 쌍둥이 자리였지? 그래서 방금 전에 있었던 이 쌍둥이 자리를 여기도 가위로 싹둑싹둑 하겠습니다. 나의 생일 별자리를 이렇게 해서 음, 방금 전에 요 양면 테이프 있었죠? 어, 남은 거, 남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뒤에 이렇게 하고 어, 남은 여기 있어요. 어, 요거를 붙일 거예요. 양면 테이프야 떨어져라 떨어져 떨어져라 떨어져. 양면 테이프 떼기가 제일 힘들어요. 그쵸? 떨어져라 양면 테이프야. 자, 떨어졌습니다. 붙이고요. 자, 하나 둘 셋. 삐뚤게 붙이면 안 되죠. 예, 예쁘게 제대로 위아래 직각에 맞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직각에 맞게 어, 붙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남은 뭐 양면 테이프가 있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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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음, 이거 뭐 또 반틈 자를까? 음, 이렇게 해서 뭐 한 이 정도 잘라도 되겠다. 잘라서요. 음, 이렇게 하고, 자, 여기다가 톡 붙이고 이거를 여기에 아래쪽에 탁 붙이면 쌍둥이 자리 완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연결된 길을 잘 모르겠으니까 요렇게 보면 요 사이사이를 이제 구멍으로 뚫어줄 거예요. 그래서 별과 별 사이를 구멍으로 살살살살 구멍을 한번 뚫어줄게요. 그러면 완성이에요. 살살살살. 자, 요렇게. 음, 보여요? 이런 식으로 뚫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지막엔 이런 식으로 별들을 음, 별자리 연결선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음. 어, 예쁘게 꼼꼼하게 하세요. 선생님은 이미 별들을 다 알기 때문에 어, 아주 민첩하게 찌르고 있는 거예요.
자, 별자리 완성됐습니다. 불을 끄고 한번 볼까요? 자, 좀 더 밝죠? 어, 다른 조명도 한번 꺼볼게요. 어때요? 멋지네요? 나만의 별자리 만들기 완성!